와, 이천삼 년, 이천삼, 사 년. 와, 이천삼, 사 년 전사의 봄 소드 마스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힐링 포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야, 이거 스킬이 없네. 힐포 있다. 미네랄이 경험치인가? 야, 왜 이렇게 뒤지면 부활 없을 것 같냐? 다들 힐링 포션 쓰면서 잘 버티십시다. 잘 잘 버티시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미친, 스킬이 아이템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Fireball? 너 설마 임페 하나 띡 소환하고 끝은 아니겠지? 여기가 서브인가 보네. 아, 아 씨발, 빼놓고 임페 뽑았어야 되는데. 야, 아, 이 가죽 갑옷이 실드인가 보네. 맞네. 리리리리. 와, fireball. 야, 이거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저글링 잡고 임페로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야, 임페 튼튼한데? 저거 맷집력으로 써도 되겠어. 임페 개 튼튼해. 왔다. 진행하고 있냐? 야, 쉴드 고정 맞네. 개좋구만.
호출하신 분.
렙업을 해야 미네랄을 주고, 이제 그 미네랄이 일정량 쌓이면은 경험치가 되는 거네. 야, 아니 이거 갑옷 안 입고 진행할 수 있냐? 이거 무조건, 아이 아이 씨발 존나 세잖아.
즉시 가겠습니다.
굳이, 굳이 나눠놓는데 이걸. 아 뭐야, 코스트 올라가? 일시? 미쳐버렸다. 이게 코스트가 올라가네. 개, 개인이야 미친. 야, 서플 깨서 얻는 거 아니면은 다 개인이네. 야, 그러면 저 미네랄이 경험치가 아니고 골드네? 나중에 상점 같은 게 있나봐. 아니 씨발 다 같이 먹어줘야지. 집 장난해? 아니 이거 씨. 야, 뒤지면 끝인데 저런 거는 다 같이 먹어줘야지. 하다못해 포션이라도. 무조건 다른 길 가서 아이템을 얻어야 돼. 아니면은 씨발 진행을 못하게 해놨네. 이 쉴드 주는 것만 봐도. 야, 내가 쓸게 내가. 뭐야, 그냥 잡는데? 야, 그리고 나오자마자 바로 주변 적한테 자폭 안 하게 burrow 된 거 뽑, 뽑는 거 봐. 상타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야, 왜? 응? 아, 돈을 준 게 아니야. 돈을 삼킨 거야? 야, 이거 임팩 꼴박할 게 아니야. 그냥 맷집하면 되겠는데? 개튼튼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이, 아이, 씨발. 야, 나 뒤졌어. 이 저글링 존나 세. 야, 이 다 뒤지겠다, 야. 야, 다 일반인 줄 알았는데 여기 영웅 섞여 있네. 아이, 야, 그리고 일반이랑 영웅이랑 섞어놓은 거 실화냐? 보스는 딴 유닛으로 해야지, 씨. 야, 니 해. 아, 미친, 여기부터야, 씨. 아, 이거 그냥 개돌할 게 아니야, 진짜. 존나 사리면서 가야 돼. 이거 개쎄. 이 미친놈들이야. 너무 쎄. 아니, 그리고 보스면은, 씨, 여기 히드라를 하든지 질럿을 하든지 딴 유닛으로 해야지. 일반 그거랑 섞어서 놔두면 어떡해. 아니, 얘는 아까 보고도 저러냐? 아니, 너는 미래를 봐놓고도 그러냐?
랜덤이야? 아이, 랜, 랜덤이라고? 랜덤 맞아? 야, sunken 졸라 아파. 아, 색깔이 다르구나. 그러면은 저글이 아니라 그냥 sunken 맞고 뒤진 건가? 야, 이거 임페 뽑고 들어가서 바로 sunken 깨야 돼. Sunken 존나 세. 야, 이거 sunken이 졸라 세. 미쳤어. 저글링보다 더 세, sunken이. <laughs> 씨발, 리엘이. 아니, 야, 임페 뽑고 들어가가지고 sunken이 깨라니까? 뭐야, 이거 설마 안 들어와지냐? 그냥 로케 안에 안 들어간 거구나. 아, 존나 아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아. 렙업하면 체력이 차던가? 어. 아, 이게 씨발 하필 임페여가지고
호출하신 분,
갖다 그냥 받기도 힘드네. 스플 때문에 뒤질까봐. 야, 파랑 죽는다. 아, 진짜 개인, 아, 개인 포션 지랄 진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저거 캐논 같은 방어 타워 깨거나 체력이 백오십이니까 맷집으로 쓰는 게 맞다. 족구려. 야, 방어판 놈이 붙어야 돼. 야, 이거 방어, 이 씨발 방업도 존나 눌러야 되네. 이게 쉴드로 버틸 수 있는 수준이 아니구만. 야, 미친. 여기 뚫고 세이브 해야겠다. 아유, 근데 정 너무 센데? 야, 정 너무 세. 이거 쉴드 강화를 줘야 되는데? 몰라, 텍스트 안 뜬대. 여기 아닐까? 야, 뭐야? 상점, 상점. 얼마야? 주인장. 뭐야 이거? 불꽃창은 뭐야 이거? 럴커인가?
와, 힐링 포션 오백 원. 얘는 무적일 거고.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lurker 같냐? 불꽃창? 야, 포션 오백 원 맞아? 야, 백 원 까는데? 이런 게임은 맞아. 이런 게임은 그냥 포션 존나 사가지고 평타랑 포션 빨로 깨야 돼. 다른 길. 뭐야, 이 새끼 보스 아니었냐? 얘 또 있어 왜? 야, 이거 터보가 없어가지고 포션 먹는 게 졸라 느려. 조심해야 돼. 가죽 장갑! 와! 쉴드 사! 오십 퍼센트 증가! 그래, 쉴드 강화 줄 때 됐지. 이거 쉴드를 이거 필드에서 얻는 걸로만 얻어지면은 뭐 결국엔 백 되겠네? Magic Scroll Turn Undead. 아니네, 배틀이네. 야, 데미지 몇이었냐? 야, 댐 몇이었냐? 삼십? 좆꿀인데? 뭐 공중유인 나오나? 아, 배틀 육십이야? 육십이면은 육십이면 쓸만하지. 어허, 주변 쫄 격파. 야, 이거 또 하나 돈 뺏기는 거다. 야, 깨지 말아봐. 나 이거 상점 좀 쓰고 올란다. 하지마, 씨발! 야, 쉴드 올랐어. 야, 육이나 올라왔는데? 아이, 병신들. 힐 못하잖아, 이러면. 아, 치. 백 원 힐 못하잖아. 아, 딴 애가 잡아도 골드 오르는구나.
아, 포션 존나 사. 야, 뭐야, 포션 백오십 원인데 뭐야? 야, 뭐야, 포션 오백 원 아닌데? 백오십 원인데? 뭐냐? 야, 힐링 포션 오백 원이라며. 뭐지? 그럼 여기서 하면은 오십 원 산 건데, 오십 원. 텍스트가 밀린 건가? 흠. 그러면 저 무적이 오백 원인가 보네. 아니, 무적, 무적이 더 비싼 게 맞나? 포션이 훨씬 좋은데? 아니, 그리고 이백 원이라 해도 포션이 더 싸잖아. 띠용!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메딕 졸라 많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메딕이 열 개. 아, 씨발. 야, 저 옵저버 가면 안 되는 거야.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야, 야, 옵저버 저 가면 안 되는 거네. 아, 씨발. 스테이지 투 보스. 야, 야, 미리 죽여, 미리. 아, 야, 텍스트 뜰 때 죽였어야 됐네. 야, 벽 끼고 싸워, 벽 끼고. 아, 이거 진짜 암호 존나게 해야겠는데? 이런 씨발. 이거 다 잡으면은 다크던지 드라곤이던지 뭐 나오, 나오겠지?
어디가 아프세요?
영질 맞네. 스켈본. 스켈본. 아, 개센 거 봐. 이게 우리가 포션이랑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일 스테이지보다 훨씬 쉽네. 힐링 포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물총배. 물총배. 야, 씨발, 파란 킬 오지게 해가지고. 아, 이거 설마 그냥 주변에 있으면은 경험치가 오르는 건가? 적 죽을 때? 트리거를 그렇게 만들 수 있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쨌든 렙차 이. 렙차 졸라 많이 나. 스파이더. 야, 이게 상점 한번 들러가지고 힐링 포션을 구입하니까 스무스하구만. 아, sunken 졸라 아파. 템을 얻으러 갑시다. 출구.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차피 돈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포션 넉넉하게 쓰고 포션만 사가지고 또다시 온 확률 게임. 아, 다 깨지마. 아, 저 불타잖아. 띠용! 띠용! 아, 두 번 낚았으니 이제 하나만 깨겠지 하고 둘 다 보상을 준 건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지? 야, 그러게 보라 왜 쉴드 설마 개별템이냐? 쟤 삼십이냐? 그렇네. 아, 씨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개똥 게임인 것. 골드로 씨발 템 사지도 못하는데. 골드 획득. 아, 근데 이게 골드로 공방업을 못해가지고 결국에 힐링 포션이야, 전부 다. 골드는 힐링 포션으로 환전될 수밖에 없어. 오케이, 레벨 다 칠 됐고. 야, sunken부터 깨. Sunken 졸라 아파. 아니, 이즈멜 기사단. 졸라 뜬금없이 나오네. 이즈멜 기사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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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전부 다 보스잖아. 야, 얘네는 뭔데 텍스트 한 줄 없이 나오냐?
스토리가 없어, 스토리가. 저글링 다, 다 잡으니까 다크도 제거.
호출하신 분.
아, 저 레이스가 네 번 나온 다음에, 네 마리가 나온 다음에 배틀로 막타를 치는 거구나. 근데 그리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게 대공 유닛이 나오거나 아머가 졸라 높은 게 아니면은 굳이 쓸 필요가 있나? 우리 공격력도 삼십인데?
호출하신 분.
어, 졸라 아파. 음. 아니 뭐야, 니들 공격력 일도 안 찍냐? 보라만 찍네, 보라만. 야, 빨리 들어와! 오거다, 오거! 아니, 깡겜이 졸라 세가지고 방업이 의미가 없네.
알겠습니다.
오거를 물리쳤다. 야, 상점 또 안 나오냐? 아, 씨발, 상점 언제 나와? 아트록스 병사. 레벨업.
호출하신 분.
아니, 뭔 장갑차야, 씨발. 야, 존나 세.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 졸라 세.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다들 상점에서 포션을 안 샀구만.
다른 길. 오! 젠장 믿고 있었다고. 아, 뭐야? 응? 이 새끼 왜 힐 안 해줘? 아! 야, 아까 백오십 원대 샀어야 됐어. 야, 졸, 졸라 비싸졌어. 미친. 아, 원래 지금 그거 가격이랑 첫 번째 가격이랑 헷갈렸나 보네.
호출하신 분,
뭐 오백 원 해도 많이 살 수 있으니까.
호출하신 분,
힐은 그냥 작동이 안 되네. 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야, 방업이 의미가 있긴 하지. shield up은 의미가 없을 수도 있긴 하겠다. 야, 미친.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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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이거 버틸 수 있냐? 버틸 수 있는 놈 있냐? <laughs> 상점에서 템을 사야 했던 것. 아, 씨발. 이렇게, 이렇게 물약전사를 그냥 죽여버리네. 야, 리엘이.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너무 팍세져, 애들이 갑자기. 이게 씨발 턴 언데드가 붙어서 써야 되는데, 이씨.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하나 사고. 야, 뭐야, 저 fireball로도 사시냐? 그냥 맨인가 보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불꽃창 세 방이면은 되겠지. 야, 보라, 실포 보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야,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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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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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아이, 미친 레이스가 터지잖아. 오케이. 오케이, good. 천골드 습득. 야, 이거 스킬 좀 사놔야겠는데? 이제 좋은 쉴드를 줄 때가 됐어. 아이, 미친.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왜 이렇게 손해냐? 고작 저 만, 저 골드랑 포션 좀 먹겠다고. 야, 족밥 울프 새끼들. 안돼, 난 방업이 좀 딸려가지고 아프네. 쫄보다 약한 보스라니. 진짜 이거 이런 맵들 특이 그거야. 첫 번째 나온 보스가 나중 가면 쫄로 나오는 거. 초반 보스 특 쫄댐. 에, 뭐가 나올까요? 투구 습득. 아, 이거를 씨발 얘는 아까 먹은 거냐? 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하나 뒤졌고. 야, 뭐, 야, 아, 아무것도 안 주는데? 야, 왜 이렇게 스테이지 보면 마지막 같냐?
어, 야, 파랑 탈출에 성공했다.
그리 되리라. 좋다.
어, 나도 가야지.
아이어를 위하여.
<laughs> 뭐지? 지지.